성공이란 무엇인가? 오쇼 강의. 성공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가? 초대하는 글. 사람들은 항상 남의 집 마당의 잔디가 더 푸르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모두가 현혹되었기 때문이다. 그대는 본성이 자기 자신을 향하도록 의도한 방향으로 살지 않도록 배워왔다. 그대는 자신의 잠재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지 않다. 그대는 타인들이 그대에게 바라는 모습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그것은 그대를 전혀 만족시키지 못한다. 그것이 만족스럽지 못할 때 논리는 이렇게 말한다. 이 정도로는 충분하지 않은가 보군. 더욱 노력을 기울여야겠다. 그리고 그대는 더 많이 노력한다. 그리고 그대는 주변을 둘러보기 시작한다. 모든 사람들이 미소 짓고 행복해 보이는 가면을 쓰고 걸어가며 모두가 모두를 속이고 있다. 그대 역시 가면을 쓰고 있어서 사람들은 자신들보다 그대가 더 행복하다고 여긴다. 그대는 자신보다 그들이 더 행복하다고 생각한다. 남의 집 마당의 잔디가 더 푸르러 보인다. 그렇다. 그러나 양쪽에서 보면 모두가 똑같다. 울타리 너머 남의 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대의 잔디를 보면 그것이 더 푸르게 보인다. 정말로 푸르고 탐스럽고 멋져 보인다. 그것은 거리가 만들어낸 착시 효과이다. 가까이 가보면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서로에게 거리를 둔다. 친구와 연인 사이에도 거리를 유지한다. 너무 가까우면 위험해진다. 그들이 그대의 실체를 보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그대는 애초부터 잘못 이끌어져 왔다. 그래서 그대가 하는 모든 일마다 불행해지는 것이다. 자연은 돈의 개념을 모른다. 만약 그랬다면 돈이 나무에서 자라났을 것이다. 자연은 돈을 모른다. 돈은 인간이 만들어낸 발명품이다. 유용하지만 위험하기도 하다. 돈이 많은 사람을 보면서 그대는 돈이 기쁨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한다. 그 사람을 보라. 얼마나 기쁘게 살아가는가. 그러니 돈을 쫓아가자. 저 사람은 더 건강하다. 건강을 추구하자. 누군가 뭔가를 하고 있는데 매우 만족해한다. 그를 따라가자.
하지만 이것은 언제나 남의 일이다. 사회는 절대로 그대가 자기 자신의 잠재성에 대해 생각하도록 만들어 놓지 않았다. 그리고 모든 불행은 그대가 자기 자신이 되지 않은 것으로부터 출발한다. 그대 자신이 되어라. 그러면 불행도 없고 경쟁도 없을 것이다. 남이 더 많이 가졌거나 그대가 많이 갖고 있지 않아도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자기 집 잔디가 더 푸르러지기를 바란다면 담 너머 남의 집 잔디를 바라볼 필요가 없다. 자기 집 울타리 안에 있는 잔디를 더욱 푸르게 만들면 된다. 잔디를 푸르게 만드는 것은 아주 간단한 일이다. 하지만 그대는 계속해서 다른 곳만 바라본다. 자기 것만 쏙 빼놓고 다른 모든 집들의 잔디가 더 아름다워 보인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모든 개인은 자기 자신의 잠재성에 뿌리를 내려야 한다. 그리고 그 누구도 그대를 특정한 방향으로 이끌거나 안내하지 말아야 한다. 타인은 그저 그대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되고자 하는 것이 되도록 도와주면 된다. 그러면 세상은 그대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큰 만족을 얻게 될 것이다. 세상은 개인성에 반대한다. 세상은 자기 자신의 본성적 존재가 되는 것을 반대한다. 세상은 그대가 로봇이 되기를 바란다. 그러나 로봇이 되기로 합의한 순간 문제에 봉착하게 된다. 그대는 로봇이 아니다. 그대를 로봇으로 만드는 것은 자연이 의도한 발명품이 아니다. 그래서 운명이 그대에게 의도한 바대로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대는 끊임없이 생각한다. 무엇이 빠졌지? 아마도 더 나은 가구? 더 나은 커튼? 더 나은 집? 더 나은 남편? 더 나은 아내? 더 나은 직장? 그대는 평생 이곳에서 저곳으로 옮겨 다닌다. 하지만 사회는 맨 처음부터 그대를 현혹시켜왔다. 나는 그대가 다시 그대 자신이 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그러면 그대는 문득 모든 불만이 사라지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 이상으로 더 많은 것은 필요 없다. 그대 자체로 이미 충분하다. 모든 것은 그 자체로 이미 충분하다.
목차, 초대하는 글. 첫 번째, 성공은 제 눈의 안경이다. 두 번째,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다. 세 번째, 사랑은 돈으로 살 수 없다. 네 번째, 꿈과 현실. 다섯 번째, 고귀한 야망. 여섯 번째, 에필로그가 있습니다. 에필로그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머피의 법칙에 나오는 격언에 대해 명상하라. 자신이 편안하게 살 수 있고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면 부자인지 아닌지는 신경 쓰지 말라. 그것이 바로 내가 해왔던 일이고 내가 그대에게 바라는 바이다. 그대는 부자인지 아닌지를 왜 신경 쓰는가? 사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불필요한 걱정에 빠진다. 그대가 무엇을 가졌던지 간에 그것을 향유하라. 그것은 이미 필요 이상으로 많다. 그대의 마음은 계속해서 이것을 하고 저런 사람이 되는 문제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 가르침의 핵심을 알지 못한다. 존재계가 그대에게 계속해서 주고 있는 모든 것을 그대는 계속해서 무시하고 있다. 그대는 그것에 대해 존재계에 감사하지도 못한다. 그대는 감사함을 모른다. 그렇지 않다면 그대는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도 매우 풍족한 삶을 살 수 있다. 풍족한 삶은 내면의 것이다. 명심하라. 나는 외부적인 것에 반대하지 않는다. 그러나 풍족한 삶이란 기본적으로 내면의 것을 말한다. 그대가 내적으로 풍족하다면 자기 내면의 빛으로 외부의 것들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다. 예를 들어 붓다가 오두막에 산다면 그는 오두막이 궁전인 것처럼 그곳에 산다. 붓다가 궁전에 산다면 물론 그는 세상의 다른 누구보다 더 그 궁전을 만끽할 수 있을 것이다. 그가 오두막을 궁전처럼 향유할 수 있다면 진짜 궁전은 더 무슨 말을 하겠는가. 그는 어디에 있든지 간에 삶을 향유하는 법을 발견한다. 그 전체적인 예술은 풍요로운 삶을 사는 데 있다. 그러나 그 풍족함은 그대의 내적인 자각을 통해서 나온다. 그대는 내적으로 궁핍한 삶을 살면서도 외부적으로는 아주 풍족한 삶을 살 수 있다. 은행의 잔고는 많지만 개와 같은 삶을 살 수도 있다. 나는 수많은 부자들을 알고 있지만 그들에게 안타까움을 느낀다. 그들은 모든 것을 가졌지만 그들은 어쩜 그리 모를 수가 있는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빈곤한 삶을 살고 있다. 그들은 아름다운 집, 아름다운 정원을 볼 수 없는 것인가?
하지만 그들은 아무런 감수성이 없다. 그래서 꽃들이 피고 지고 그들이 매일 그 꽃들을 지나쳐도 그들은 보지 못한다. 그렇지 않다면 꽃 한 송이만으로도 충분하다. 그 꽃이 그대의 마당에 피었는지 옆집 마당에 피었는지 누가 신경이나 쓰겠는가. 그대가 별을 소유하지 않아도 여전히 그 별을 음미하며 만끽할 수 있다. 아니면 먼저 별을 소유한 다음에야 별을 만끽할 수 있을 것인가? 그대는 하늘의 새를 소유하지 않고도 그들을 향유할 수 있다. 그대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소유가 아니다. 그대에게 필요한 것은 더 풍부한 감수성, 미적인 감각, 음악을 들을 줄 아는 귀와 예술을 즐길 줄 아는 눈이다. 그대에게 필요한 것은 모든 것을 중대하고 의미 있는 것으로 변형시키는 비전과 통찰이다. 그대는 나에게 묻는다. 부자가 되려고 노력해야 합니까? 그대는 이미 부자이다. 그대는 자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받았다. 그것을 키워가라. 그러면 그대가 외부에 갖고 있는 걸로 모두 충분할 것이다. 그대는 여기 내 주변에서 사는 나의 사람들을 볼 수 있다. 사실 그들은 그대가 소유물이라고 부를 만한 걸 하나도 안 갖고 있다. 그러나 세상에서 그들보다 더 행복한 사람은 없을 것이다. 아무런 이유 없이 그들은 행복하다. 행복해야 할 대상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내면에서 무언가가 성장하기 시작했다. 감수성과 예민함을 가진 사람들만 느낄 수 있는 미묘한 향기처럼 말이다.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한다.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물었다. 왜 당신 주변의 사람들은 그토록 행복해 보이는 건가요? 그 이유는 쉽게 설명할 수 없다. 그들은 행복을 유발하는 외적인 원인이나 요소 같은 걸 알고 싶어 하지 않는다. 외부에는 오직 골칫거리들만 존재한다. 정부, 경찰, 썩어빠진 사회와 인간의 마음. 외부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러나 나의 사람들은 무척이나 행복하다. 게다가 그들은 멍청하게 앉아있는 게 아니라 열심히 일하고 있다. 그 어떤 대가나 보수를 바라서가 아니라 그저 열심히 일한다. 그들은 아무것도 얻어가지 않는다. 그러나 내면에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풍요로움이다.
우리는 삼 차 세계대전을 치르는 것 같은 멍청한 관념들을 떨쳐버리면 그토록 많은 부와 안락함과 호화로움을 얻게 될 것이며 그 누구도 부를 축적할 필요가 없을 거라는 과학적이고 기술적인 입장에 서 있다. 바로 그런 풍족함으로부터 일종의 코뮤니즘이 생겨날 것이다. 그러나 풍부함을 통한 것이어야 한다. 그것은 자본주의의 최고 정점이 될 것이다. 자본주의에 반대해서가 아니라 자본주의의 진화가 정점에 도달해서 그 누구도 축적하고 쌓아두어야 할 의미가 없을 정도로 엄청난 풍요로움이 존재하는 상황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풍족해질 수 있다. 모두가 균일하게 풍족해진다는 의미가 아니다. 나는 평등이라는 개념에 반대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심리적으로 잘못된 말이다. 인간의 균일한 높이, 균일한 지성, 균일한 건강, 균일한 창조성 혹은 균일한 화가나 건축가나 음악가나 시인은 존재하지 않는다. 모두가 독창적이다. 그래서 평등의 문제는 일어나지 않는다. 열등함과 우월함의 문제도 일어나지 않는다. 모든 개인이 독창적이기 때문이다. 우월하거나 열등하다고 비교될 수 있는 것은 똑같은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독창적이며 아무도 빈곤하지 않다. 막스와 그의 공산주의는 구시대적이다. 십구 세기의 공산주의 국가들은 오직 빈곤을 균등하게 배분할 줄 알았다. 그들은 부국이 되지 못했다. 사람들은 평등하지만 가난하다. 그리고 모두가 평등하게 가난하기 때문에 아무도 부자를 질투하지 않는다. 부자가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것은 올바른 사회가 아니다. 그리고 그것은 강요된 사회이다. 이러한 평등은 자연스럽지 못하다. 그것은 거대한 집단 수용소나 마찬가지다. 이 주 동안 자유를 주면 모든 평등이 사라지는 것을 목격할 수 있다. 사람들은 다시 다양하고 불평등해진다. 계급이 없는 사회에 대한 관념은 실현되지 못했다. 오직 계급의 이름들만 바뀌었을 뿐이다. 부르주아와 프롤레타리아라는 이름 대신에 통치하는 자와 통치받는 자라는 용어가 생겼다. 적어도 이론적으로 자본주의 국가에서 가난한 사람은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으며 몇몇 가난한 사람들은 실제로 그렇게 움직인다. 중산층에서 부자가 되는 경우도 있다. 많은 부자들이 파산하고 추락하기도 한다.
따라서 이동은 늘 존재한다. 공산주의에서는 움직임이 전혀 없다. 사회는 정체된 상태로 유지된다. 몇 년 동안 권력을 잡은 똑같은 통치자 그룹이 있지만 혁명은 없고 통치받는 사람들이 통치하는 사람들로 바뀔 가능성도 없다. 이동은 멈춘다. 그래서 나는 막스, 엥겔스, 레닌, 스탈린이 설교한 공산주의에 반대한다. 나는 나만의 코뮤니즘의 개념을 갖고 있다. 그래서 나는 나의 장소를 코뮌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공산주의라는 말은 기본적으로 코뮌에서 나온 말이다. 그래서 그것이 코뮤니즘이 된 것이다. 그러나 전혀 다른 시각에서 보아야 한다. 나는 세상이 풍족해져서 누구도 빈곤하지 않기를 바란다. 그것은 실제로 가능하다. 모든 국가 수입의 칠십오 퍼센트가 전쟁과 파멸을 위해 쓰인다. 사람들은 고작 이십오 퍼센트의 국부에 의존해서 살아가고 있다. 우리가 삼 차 세계대전이라는 어리석은 관념을 떨쳐버릴 수 있다면 삼 차 세계대전은 인류 미래의 필수 요소가 아니다. 사람들은 칠십오 퍼센트의 에너지, 과학, 신기술을 누리며 파괴적이 아니라 창조적이 될 수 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죽음과 파멸을 위해 봉사하고 있다. 그것이 삶을 위해 봉사하게 된다면 우리는 더 없는 풍요로움을 누려서 계급 없는 사회를 굳이 생각할 필요가 없게 될 것이다. 빈곤은 사라질 수 있으며 사람들은 충분 이상으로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다. 모든 사람이 안락함과 호화로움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 사람들을 억지로 평등하게 강요할 필요가 없다. 그것은 일종의 단일 사회이다. 나는 더욱 다채롭고 독창적인 사람들이 다양한 재능을 드러내기를 바란다. 그러면 사회 전체가 풍요로워질 것이다. 나는 빈곤에 반대하며 부에 전적으로 찬성한다. 가난해질 필요는 없다. 우리가 빈곤하다면 그 책임은 우리에게 있다. 세상은 인구 과잉이 되었고 매일매일 더 빈곤해지고 있다. 더 이상 인구 과잉은 필요 없다. 적어도 이것만큼은 그대가 이바지할 수 있다. 더 많은 아이들을 낳지 말라. 그대가 다른 어떤 봉사도 할 수 없다면 적어도 이것만큼만 하면 된다.
여기 마지막 질문이 있다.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말이 진실입니까? 그렇다. 그 말은 진실이다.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다. 그러나 돈은 그나마 불행을 편안하게 만든다. 그래서 나는 돈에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찬성하는 것이다. 불편하게 불행한 것보다 편안하게 불행한 것이 그나마 더 낫다. 나는 빈곤하게도 살았고 풍족하게도 살았다. 하지만 내 말을 믿어라. 풍족함이 가난보다는 훨씬 더 낫다. 나는 그대가 모든 방면에서, 즉 물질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더욱 풍요로워지기를 바란다. 나는 그대가 지구상의 그 어떤 삶보다도 가장 풍요로운 삶을 살기를 바란다. 참 좋은 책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읽어